야.
귤 탕후루입니다.
아, 이게 귤이야? 캐슈넛 탕후루 같은데?
먹어볼까? 생각보다 약간 단단한 것 같아. 이거는 당근이 들어갔네?
불법 아니야?
<laughs>
당근, 무염치즈, 락토프리 우유, 쌀가루, 계란?
누가 보면은 내가 애들한테 당근을 못 먹여가지고 어떻게 된 사람인 줄 알겠다. 그냥 간식을 고르고 보니까 당근이 많더라.
어.
몸에 좋고 대부분의 반려동물들이 먹을 수 있고.
탕후루에 관심이 없어. 막대기가 문제야?
그렇지. 미야가 관심 있는 거는 바로 이 나무 짝대기란 말이지. 그래서 이걸 얼른 떼내고 나무 짝대기를 차지하겠다는 그런 심보를 가지고 있는 거야.
큰 그림이.
미야 이거 지워 먹어보자. 그냥 짝대기 이거 미야 줄게. <laughs> 싫어한다?
싫어한다.
짝대기 관심이 있다며. 야, 다 떼가 버리지 말고 무봐라.
버리는 게 반인데? 얘 다 먹었어?
가는데 어제보다 더 반응이 좋지 않은 것 같아. 구십 퍼센트 부수고 먹는 거 십 퍼센트 정도.
긁어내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?
오, 들고 먹는다. 아이고, 귤, 귤, 당근, 당근.
술자리야?
바니바니 당근, 당근 어떻게 하더라.
맛있어? 별로야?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? 귤에는 관심이 없어? 그냥 물어 뜯을 게 필요한 거야?
눈을 지그시 감는 거 보니 굉장히 즐거운가 보다.
그냥 막대기를 샀는데 저기 껴있는 거야? 이십만 원짜리 캣타워 사다가 조립해줬는데 박스만 찾는 거 마냥.